이월 구일 마태복음 십삼 장 오십일 절에서 오십팔 절 말씀, 이 모든 것을 깨달았느냐 말씀으로 묵상하겠습니다. 먼저 하나님 나라에 대한 깨달음은 영적인 지혜로 이루어집니다. 오십일 절 말씀입니다. 이 모든 것을 깨달았느냐 하시니 대답하되 그러하오이다. 예수님은 따르던 백성의 무리에서 벗어나 집으로 돌아오신 후 제자들에게 하나님 나라에 대하여 세 가지 비유를 더하여 가르치십니다. 그리고 천국 복음을 깨달았느냐 물으시니 제자들은 깨달았다고 대답합니다. 바리새인들이나 율법주의자들은 하나님이 계시한 율법에 대하여 전문적인 지식은 있을지라도 영적 맹인과 다를 바 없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백성들이 목자 없는 양 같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제 열두 제자만큼은 바른 영적 이해력을 갖춘 참 목자로 양육하고자 하시기에 하나님 나라에 관한 비밀을 비유로 말씀하시며 그것을 깨닫는 영적 지혜가 있는가를 물어보신 것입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의 보충되는 설명으로 이해가 된 것 같으나 십오 장 십육 절을 보면 그들이 말씀에 대한 깨달음이 아직은 완전하지 않음을 알 수 있습니다. 마태복음 십오 장 십오 절에서 십육 절 보겠습니다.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이 비유를 우리에게 설명하여 주옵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아직까지 깨달음이 없느냐? 그러나 오순절 불같은 성령 세례가 임한 뒤에 제자들은 이 모든 것을 확실하게 깨닫고 전하는 자들이 됩니다. 오십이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그러므로 천국에 제재된 서기관마다 마치 새 것과 옛 것을 그 곳간에서 내오는 집주인과 같으니라. 예수님이 말씀하신 천국의 서기관은 유대사회의 서기관과는 달리 천국 복음의 진실을 깨달아 아는 자로 예수님의 참 제자를 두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는 옛것인 율법을 통해 잘 알 수 없었던 하나님 나라에 대한 이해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확연하게 깨달은 자가 되어 하늘나라의 집주인처럼 그곳의 비밀을 바르게 전할 수 있다는 것을 말씀하시는 거죠. 즉 예수님의 말씀을 깨닫는 제자들이 그러한 천국의 서기관이 되는 것을 비유로 말씀하십니다. 천국의 서기관은 구약 말씀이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성취되어서 구원에 이르는 참 복음인 것을 전하는 자들입니다. 그러므로 당시 유대사회에서는 제자들을 알아주지 않지만 예수님의 가르침으로 하나님 나라에서 인정하는 천국의 서기관으로 성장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성경 말씀은 자의적으로 깨닫는 것은 온전한 이해가 어렵습니다. 성령께서 말씀을 가르쳐 주심을 믿고 기도로 성령의 도우시는 은혜를 구하십니까?
두 번째 말씀입니다. 사람의 지혜로는 천국 복음을 깨달을 수 없습니다. 오십삼 절 예수께서 이 모든 비유를 마치신 후에 그곳을 떠나서 고향으로 돌아가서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니 그들이 놀라 이르되 이 사람의 이 지혜와 이런 능력이 어디서 났느냐. 천국에 관한 비유 말씀을 마치신 후 예수님은 자라난 고향 나사렛에 가셔서 이사야 육십일 장의 말씀으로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시며 이사야 선지자가 예언한 말씀이 오늘 이루어졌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고향의 사람들은 자신들이 잘 알고 있는 예수가 구약의 선지자의 말씀을 정확하게 이해하고 전하는 지혜의 말씀에 놀랄 뿐입니다. 오십오 절 말씀입니다. 이는 그 목수의 아들이 아니냐? 그 어머니는 마리아, 그 형제들은 야고보, 요셉, 시몬, 유다라 하지 않느냐? 그 누이들은 다 우리와 함께 있지 아니하냐? 그런즉 이 사람의 이 모든 것이 어디서 났느냐 하고 그들은 오직 육신의 눈으로만 예수를 바라보므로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는 이사야 선지자의 말하는 주인공이 바로 예수님 자신임을 말하지만 그들은 들을 귀가 없어 깨닫지 못합니다. 분명 그 지혜와 능력을 보았지만 어릴 때부터 본 예수로만 보는 겁니다. 눈앞에서 놀라운 복음의 비밀을 전하는 예수님의 모습을 조금 더 영적인 이해력으로 생각하지도 못합니다. 도리어 이가 누구냐? 목수 요셉의 아들이 아니냐? 그 형제들이 지금도 여기 살지 않냐? 노예들도 우리랑 함께 있지 않냐? 근데 이 사람이 도대체 하는 말이 무엇이냐? 이러한 지식의 말씀은 언제 배웠냐? 하는 식입니다. 물론 모두가 다 이러진 않았을 거예요. 그러나 이렇게 악한 말로 선동하는 사람들이 있고 대부분의 사람들은 또 그 선동하는 말을 따라 그렇게 부화내동됩니다. 오십칠 절 말씀입니다. 예수를 배척한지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되 선지자가 자기 고향과 자기 집에서는 존경을 받지 않음이 없느니라 하시고 그들이 믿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거기서 많은 능력을 행하지 아니하시니라. 그들은 눈으로 보는 것 이상을 생각하지 못하므로 이런 능력이 어디서 났느냐 하며 도리어 예수님을 배척합니다. 누가의 기록을 보면 오히려 동네 산 낭떠러지로 끌고 가 밀쳐 떨어뜨리고자 하였다 합니다. 그들이 믿지 않음으로 인해 더 이상의 많은 능력을 행하지 않으시며 선지자가 자기 고향과 자기 집에서는 존경을 받지 않음이 없다 하시며 떠나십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너무나도 잘 아는 사람이라며 가족이나 친구가 전하는 복음을 홀대한 적은 없나요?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천국에 관한 일곱 가지 비유의 말씀을 모두 깨달아 천국의 집주인처럼 가족이나 친지, 이웃에게 전하는 사명을 감당하십니까?
천국 복음을 전할 때 예수님의 고향 사람들이 배척하듯 거절하여도 인내하며 그들의 구원을 위하여 힘쓰십니까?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성경 말씀을 주셔서 하나님 나라 참 복음을 알려주셨는데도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으로 붙잡혀 사는 어리석은 인간이라 나사렛 주민들처럼 구원자를 바로 앞에서 보면서도 알지 못하는 것과 다름없는 인생을 살 때가 너무 많습니다. 이 모든 것을 깨달았느냐 하시는 예수님의 질문에 확신 있는 대답을 드리는 제자가 되기를 소원하지만은 그렇게 살지 못한 것을 용서해 주시길 바랍니다. 점점 어두워지는 세상에서 예수님의 말씀을 바르게 깨닫고 믿는 자가 되어야 함을 다시 깨닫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세상은 하루도 조용할 날이 없이 괴로운 일들이 너무 많이 일어납니다. 튀르키예와 시리아에 일어난 지진으로 수많은 생명이 하루아침에 고통스러운 죽음에 대한 소식을 듣고 보면서 저는 여전히 똑같은 일상을 살고 있어 마음이 아픕니다. 주님, 불쌍히 여겨주세요. 긍휼함을 베푸셔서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